예전보다 그 남성들의 성형 비율이 좀 높아진 걸 혹시 좀 느끼신 게 있으신가요?
남자도 에스엔에스 하고 인스타 해야 되니까. 옛날에는 그냥 살았다면 널리 나의 외모를 알리는 시대가 됐잖아요.
네. 그 성형 시장을 키우고는 있지만 어, 걱정이 되는 부분들은 이제 그런 거죠. 이제
그런 의견이 있거든요. 인스타나 이런 에스엔에스가 너무 이제 발달을 하고 성형이나 미용 시술에 대한 좀 니즈를 좀 부추겼다.
저는 분명히 영향이 있다고 봅니다. 체형 같은 경우도 예전에는 굉장히 보수적으로 자연스럽게 티 안 나게 했다면 요즘은 더 과감하게 분명하게 에스엔에스라든지 이런 노출의 영향이 크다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필터가 너무 좋아지면 그렇게 변화된 내 사진 모습이 내가 어? 나 이게 너무 마음에 드는데? 이럴 수 있잖아요, 사람이. 그러면 내가 필터를 안 쓰고도 이런 형태의 얼굴이 될까? 라는 궁금증이 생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에스엔에스도 그렇고 예전에는 약간 성형했다는 걸 좀 숨기는 분위기였다면 요즘에는 약간 브이로그도 찍고 드러내는 그런 경우가 많은 것 같거든요.
저는 요거는 조금 다르게 보는 게, 브이로그를 찍고 이런 것들은 어떤 경제적인 목적을 위해서 또는 병원과 또는 개인의 목적을 위해서 하는 경우들이 더 많지, 사람들은 내가 성형을 했다는 거를 가능하면 감추고 싶어하는 게 저는 훨씬 더 많다고 봅니다.
나는 우리나라에 아직까지는 자신의 성형을 알리는 민족은 아니야. <laughs> 왜 그 성형 연령이 낮아졌냐를 생각해 보면 옛날에는 수능 시험을 보고 나서 성형을 했단 말이에요. 요즘 절대 그렇게 잘 안 하거든. 그 이유가 고등학교 졸업사진에서 나는 원래 예뻤다. 그게 뭐야? 자기 성형을 알리고 싶어 하지 않은 거죠. 그래서 되게 성형률이 낮아졌어요. 막 중학교 삼 학년까지 막 내려왔으니까. 그런 세상에서 갑자기 내 성형을 알린다? 이건 성형 모델의 가능성이 많은 거죠.
예전이랑 조금 많이 환자들의 니즈가 바뀌어가는 게 좀 느껴지시는 게 있으신가요?
제가 봤을 때는 성형에 대한 기대치가 높아진 지는 벌써 한 십 년 이상 되었다.
예전보다 그 남성들의 성형 비율이 좀 높아진 걸 혹시 좀 느끼신 게 있으신가요?
남자도 에스엔에스 하고 인스타 해야 되니까. 옛날에는 그냥 살았다면 널리 나의 외모를 알리는 시대가 됐잖아요.
네. 그 성형 시장을 키우고는 있지만 어, 걱정이 되는 부분들은 이제 그런 거죠. 이제 누가 좋은 여행지 갔던 걸 보면은 나도 가고 싶잖아. 그래서 가서 즐기고 이런 것까지 저는 좋은데, 에스엔에스의 문제는 뭐냐면 내가 거기 간 거를 나도 찍어서 올려서 나도 똑같이 남에게 인정을 받아야겠다. 이건 좀 다른 얘기예요. 그러니까 성형을 똑같은 거죠. 어, 저 사람이 눈이 예쁘네, 코가 어떻게 하니까 예쁘네. 그래서 나도 했어. 나도 만족했으면 거기서 끝인데, 내가 그걸 해서 나도 에스엔에스에서 이렇게 인정을 받아야겠다, 남들로부터. 그런 목적을 가지고 성형을 접근하면 그거는 해피하지 않는 거야. 남과 비교했을 때 우리가 항상 행복지수가 떨어지잖아요.
성형 이제 시장이 커지면서 항상 같이 나오는 그 문제점 중에 하나가 성형 중독이라고 하는 이제 부분들이 있는 것 같은데, 성형 중독에 빠지지 않기 위해서 조금 어떤 마음가짐 그런 게 있을까요?
환자의 마음가짐, 하, 이건 어려운 얘기인데, 뭐 사실은 저희가 결과를 아무리 예쁘게 해놔도 다른 형태가 더 좋다고 하시면 계속 성형을 반복해서 해야 되는 상황이 몰릴 수밖에 없는데, 그러니까 저희 성형외과 의사로서의 롤이라면, 그러니까 결과가 훌륭하고 굳이 다시 할 이유가 없는 환자에 대해서 수술을 유도하지 않는 건전한 성형 문화를 만드는 게 중요하고, 김 원장님 말씀처럼 인스타 보고 남의 거 너무 부러워하지 말고.
또 중요하지만 사실은 의사, 성형외과 의사의 어떤 의사적인 윤리, 양심도 사실은 중요한 거예요. 의사와 환자의 관계는 전혀 평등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나는 정보를 가지고 있잖아. 환자는 그런 정보를 가지고 있지 않아요. 그러니까 필요 없는 걸 고칠 수도 있는 거죠. 환자에게 얼마든지 다른 거짓된 정보로 환자를 홀리게 할 수 있죠. 그거는 의사의 양심도 굉장히 중요한 거라고.